안녕하세요. 조용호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학생들 그 질문을 좀 많이 하는 그 게 있어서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어, 학생들 이제 시험 볼 때 우리 그 산업기사나 기서 시험 볼 때 보면 어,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다섯 가지 이상의 색상을 사용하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섯 가지 이상 색상을 사용하되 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럼 이 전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다섯 가지 이상의 색을 사용하되 라고 시험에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규칙을 틀리면 빵점 처리합니다. 예, 빵점 처리. 예전에는 뭐 부분 점수라는 게 있었는데 요 규칙을 어기면 빵점 처리를 하죠. 그런데 학생들이 선생님 다섯 가지 색상과 다섯 가지 색의 차이가 뭐냐라 잘 이거를 엄청 질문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어, 쉬운 건데 <laughs> 진짜 우리 학생들이 좀 많이 <laughs> 헷갈려 해서 제가 좀 정확하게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잘 듣고 이미 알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 자, 우리가 컬러리스트라는 사람들은 전문가다 그랬었죠. 어떤 것에 대한 전문가? 색을 다루는 전문가다라고 했었습니다. 청각은요, 음을 다루는 전문가들이고, 미각은 음, 식재료를 가지고 어떤 맛을 통해서 소리를 통해서 감정을 느끼게 하는, 그죠? 우리는 뭐로? 색으로 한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한테 너 무슨 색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면 나 빨간색 좋아해 라고 얘기하죠. 자, 그런데 색은요, 색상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무채색과 유채색, 색상, 명도, 채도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무슨 색 좋아해 라고 얘기하면 어, 나 무채색 좋아해 하든지 유채색을 좋아하면 어떤 색상에 어떤 명도에 어떤 채도를 좋아해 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색이라는 이 속성을 이해를 하고 있다면 색과 색상에 대해서 전혀 헷갈릴 게 없다라는 것이죠. 자, 만약에 오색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그럴 때는 자, 이 애들이 다 포함된 거죠. 얘네, 얘네 애들이 다 포함된 겁니다. 그런데 오 색상 그러면 얘만 포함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색이라는 놈들은 이렇게 무채색과 유채색을 다 포함한 것이고 색상은 이 색 안에 색상만 포함된 것입니다. 다른 거예요. 많은 일반인들은 색이 색상인 줄 알고 있어요. 색을 대표적으로 색상이라고 생각하는데 틀립니다. 색은 무채색, 유채색으로 되어 있고 유채색의 색상과 명도와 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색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런 경우도 오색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경우 보세요.
어, 예를 들어서 색조가 어, 그 화이트, 화이트 이렇게 하나 하고, 그 다음에 pale tone에 어, 우리 blue를 pale tone에 어, blue를 배색하고, 화이트, 자, white C 톤에 어, blue를 배색하고, 그 다음에 어, pale tone에 그 다음에 어, 그 light tone에 blue를 배색하고, 그 다음에 뭐 어, pale tone 뭐 light에 어, 피비를 배색했다. 이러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 보세요. 뭐가 있습니까? 어, 무채색, 그러니까 자, 무채색 하나, 그죠? 그 다음 색상 몇 개예요? 하나, 다, 하나, 그죠? 그 다음에 둘, 색상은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 그죠? 두 개. 색상은 두 개. 그 다음에 무채색 한 개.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오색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는 거예요. 왜? 무채색과 유채색을 합쳐서 몇 개만 되면 되니까 다섯 개만 되면 돼요. 그래서 색상은 두 개밖에 없어도 색조가 다르면 이거는 개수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이거 무슨 색 이상? 오색 이상이라고 했을 때는 이게 맞지요. 그런데 아까처럼 오색상이라고 하게 되면 이건 틀린 겁니다. 왜? 색상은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R, Y, G, B, P. 그 다음 중간 색상 Y R, G Y, P, B G, R, P, P B, R P. 이 애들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오색 이상이라고 했을 때는 이런 배열이 맞지만 색상이다 했을 때는 이거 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잘 보셔야 돼요. 문제에서 색이라고 했는지 색상이라고 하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보니까 기출 문제 공개된 걸 보니까 색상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색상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때는 무채색을 빼야 됩니다. 그냥 네? 어, pale, pale, R, 그 다음에 뭐 pale, 와이알, pale, Y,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뭐 light G, G Y, 그 다음에 light R, R, 아이고, R P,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보면 어, 색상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 이거는 봐세요. 보세요. 색상이, 자, 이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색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잖아요. 이거는 오색상입니다. 오색상. 그죠? 그죠? 오색상. 자, 그럼 얘는 뭡니까? 색상이 하나, 하나죠. 하나고, 그 다음에 둘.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이 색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은 무슨 색조가 된다? 오색조가 되는 겁니다. 오색조. 오, 아니, 오색이 되는 거죠. 오색. 오색은 되지만 뭐는 안 된다? 오색상은 안 된다라는 거죠. 색이라는 것은, 색이라는 것은 무채색, 유채색을 다 포함한 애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배색이 가능하지만 오색상이라고 하는 건 이 색상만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색상이 알와이지비피 그 중간색까지 포함해서 꼭 오색상을 넣어야 돼요. 선생님, 그럼 여기에 화이트, 어, 화이트를 꽂으면 이건 뭡니까? 이거는 오색상이에요. 유집합. 얘는 무채색이면서 명도잖아요. 뭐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색상을 넣어라, 삼색상을 넣어라. 그럼 반드시 색상을 다섯 개와 세 개를 넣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색을 넣어라 그럴 때는 하나의 색인데, 색상인데 색조를 바꾸거나 유채색까지 포함하면 다 뭐가 됩니까? 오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차이를 아셔야 돼요. 근데 오색이라고 했는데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오색상이라고 했을 때 아래처럼, 아래처럼 작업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빵점 처리가 됩니다. 요거는 오색이 아니에요. 이건 오색이지만 오색상은 아닙니다. 요 위에는 뭐예요? 오색상이죠. 다섯 개. 그러면서 이거는 오색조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어, 그것을 틀려서 빵점 처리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해하셨어요? 색이, 색과 색상의 차이 아시죠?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색이라는 것은 무채색과 유채색을 다 포함한 거니까 여기 얘 하나 됐죠? 그 다음 얘도 색조가 다르죠? 색조가 다르죠? 색상은 같지만 색조가 다르지만 뭐예요? 색조가 달라서 얘는 오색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오색상이라고 했을 때는 그 아래 것이 뭐가 되는 거죠? 아래, 아래 것은 그냥 색상 몇 개밖에 없는 거야? 하, 하나, 그 다음에 둘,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 색상이 되는 거죠. 위에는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오색상 되잖아요. 이 차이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 하도 이거를 당연한 건데도 헷갈려 하고 있고, 그리고 질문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 확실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제작을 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어, 선생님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한다면 어, 이 표준색에 대한 강의를 다시 들어보셔야 됩니다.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색이라는 것은 이렇게 여러 가지 속성이 되어 있는 거고, 색상은 알아이지비피라는 기본적인 색상이다. 색에 포함되어 있는 속성 중에 하나다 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색종이도 마찬가지. 여러분 또 볼 때 우리 K, 케이에스 백오십오, 케이에스 백구십오, 뭐 케이에스 백이십 이렇게 여러 개 있는데 다 달라요, 여러분들. 똑같은 비비드라도 케이에스 백구십오가 케이에스 백오십오보다 훨씬 밝고 채도가 높습니다. 어, 그러면 어떤 게 맞는 거냐? 둘 다 맞아요. 그런데 비비드라는 것도 그렇고, 어, 라이트도 그렇고 그 자체의 명도와 뭐가 채도가 존재를 하잖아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강의 있잖아요. 우리 오리엔테이션에 가면 이렇게 표준에 대한 색상 표준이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모르겠으면. 자, 색조 표준을 가보면 이런 식으로 표준이 되어 있잖아요. 자, 비비드라도 이만큼의 뭐가 존재합니까? 이만큼의 뭐 명도와 채도가 존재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도 비비드고 여기 있는 것도 비비드고 라이트도 여기 있는 것도 라이트고 여기 있는 것도 라이트예요. 그러니까 색종이에 있는 것이 무조건 걔만 라이트인 게 아니라 걔를 기점으로 좀 더 밝거나 좀 더 어둡거나 하는 것들 다 라이트입니다. 그래서 그걸 되게 어려워하는데, 어, 라이트인 애를 black C라고 한다든가 white C를 비비드로만 하지만 않으면 돼요. 얘와 얘가 결, 겹치는 부분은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예요. 색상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구분하실 때 그냥 육안으로 제일 많이 보이는 애들을 소신껏 하면 돼요. 예, 괜히 막 조금 보인다고 해서 색상도 막 알와이긴 한데 R이 많이 보여요. 그럼 R로 하시면 되고, 조금이라도 Y가 있으면 와이알 해도 괜찮습니다. 두 개 다 답이 될 수가 있어요. 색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냥 무조건 딱 이건 이거야, 이건 아니에요. 물론 너무 틀리면 안 됩니다. 아셨죠? 여하튼 이렇게 색과 색상의 개념 잘 이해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시험 잘 보세요.